자, 고2 2025년 3월 모의고사 20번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Fans who are inclined to spend a lot of time thinking about what athletes owe them as fans should also think about the corresponding obligations that fans might have as fans. 자, fans who 괄호 열어야 되겠지. 어떤 팬이냐면 be inclined to 하는 팬이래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spend 시간 돈 ing 하는 경향이 있대요. Spend 시간 돈 ing. 뭐뭐 하는데 시간 돈 쓰다 이런 뜻이죠. 자, 뭐라고 생각하는 데에 시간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는 팬들은 이에요. 자, 그럼 대충 보니까 요까지 끊으면 될 것 같아요. Fans가 주어고 should가 동사거든요. 자, 뭐에 대해 생각하냐면 what athletes owe them as fans. 팬으로서 자, athletes면 운동선수죠. 운동선수들이 그들에게 자, owe 뭐를 해주다. 원래는 빚지다 이런 뜻인데 빚진 만큼 뭔가를 해주다 뭐 이런 거예요. 자, 얘들이 팬이니까, 자기들이 팬이니까, 운동선수들이 그들에게, 즉 여기서 말한 그들은 팬들이죠. 자기 자신 팬들에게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그 애들이 뭐 해줘야 되는 것에 대해서 시간을 한참 보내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 팬들은 자, should 이제 지은이의 생각이야. 또한 이 팬들조차 생각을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Corresponding 그에 상응하는 의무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라. 너희 팬들, 너희에 상응하는 의무도 한번 생각해봐라. That fans might have as fans. 자, 그러면 요거 대해서 뭐예요? 누가 봐도 fans는 가진다. 뭐 뭐. 룰이 없잖아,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Which로 바꿀 수 있겠다. 그죠? 자, 그러면 1번 문장은 이거야.
시간을 써, 이 팬들이 뭐라고? 아, 우리 운동선수 자기가 좋아하는 이 스포츠 스타가 자기들이 팬이니까 그들에게, 즉 이 팬들한테 뭔가를 우리 선수들이 우리에게 뭐 해줘야 돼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하는 경향이 있는 팬들은 또한 그에 상응하는 의무 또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어떤 의무야? 팬들 또한 가지는 의무, 자기들도 해야 되는 의무, 그걸 생각해봐라. One who thinks, who 괄호 열죠? 어디까지? 요까지다. One을 꾸미네요. 자, 어떤 누군가, 이거 팬 말하는 거예요. Thinks, 생각하는데 오직 about what they're entitled to. Be entitled to, 뭐 할 자격이 있다. 뭐 할 자격이 있다. 뭐를 받냐면 그들의 친구로부터 뭔가 받을 자격이 있다고만 생각하는 누군가는, 아, 여기서 팬이 아니네. 그냥 아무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누가 생각을 한대. 뭐에 대해서? 그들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 아, what 빨간색으로 하자. 지금 what 전부 다 것으로 해석하고 있었지. Friend, 친구로부터. 난 친구한테 뭘 받아야 돼. 뭐 이런 생각을 해. Without, 뭐 없이 ever giving a moment thought. 한순간의 생각도 주는 것 없이. 무슨 생각? To what 또 나와요, 빨간색. 그들이 친구들에게 owe 해줘야 되는 것 같은 것에 대한 생각은 1도 없이 받는 것만 생각하는 그런 친구는 is, to put it mildly. To put it mildly. 여기서 mildly는 뭐 부드럽게 뭐 이런 뜻이지만 여기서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뭐 부드럽게 말하자면 뭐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자면 not a good friend, 좋은 친구 아니다. 그럼 뭐 나쁘게 말하면 어떻게 뭐 나쁜 놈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다시 오직 그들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만 생각하는 사람. 누구로부터? 친구로부터. Without, 뭐 없이, 주는 거 없이. 자, without이 뭐예요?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는 뭐 와요? Ing죠. 그런데 이 주어가 누구예요? 이 친구잖아요. 본인 스스로요. 이 사람이 직접 주는 거니까 예를 들면 이게 뭐 being given이라던가 이런 걸로 바꾸면 틀린 거다. 그죠? 그 어떤 순간에 대한 생각을 조금 더 하지 않고 내가 친구한테 뭔가 해줘야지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1도 없이 받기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좋은 친구 아니다. 접속사 형광펜. 비슷하게도.
비슷하게도 fans who, 자, 이번에 친구는 친구, 아, 팬은 팬인데, 자, 이제 다시 팬으로 돌아왔어요. 아까 방금 친구 예시를 들었고 어디까지 갈라다나요? 뚜루뚜루 해가지고 뚜루뚜루 해가지고 뚜루뚜루 해가지고 요까지네요. 팬까지. 자, 어떤 팬이냐면 오직 또 뭐에 대해 생각하냐면 또 나와요. 것. 자, 이 운동선수가 그들에게 해줘야 되는 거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사람. Without 뭐 없이 ever 또 나오죠. 전치사 뒤에 동명사 ing 왔어요. 생각하는 거 없이 뭐에 대해서 그들이 운동선수들한테 해줘야 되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도 안 하고 자기들 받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 주어가 팬에 s 붙어버렸죠. 복수 주어죠. S 붙어버렸죠. 그러면 have라서 복수 동사 have, 요거 have, fans have 요렇게. 자, 이 팬들은 실패한 거다. 뭐 하는 거? Take the fan athlete relationship all that serious. 실패한 거야. Take 취하는 걸. 뭐를? 팬과 운동선수 사이의 이 관계를 어떻게 심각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걸 실패한 사람이다. 진지하게, 오랜만에 부사 나오죠. 받아들이다, 진지하게. 진지하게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부사 seriously가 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 받아들이는 게 실패한 사람이다. 그리고 as in 뭐뭐처럼, 자, 뭐뭐처럼 거의 every other area of human life. 그러니까 인간 삶의 그 어떤 다른 영역에서처럼. 그러니까 그 every other area, every 지 단명 단동 알지? Every 뒤에 뭐가 온 거야? Every 단수명사 왔다. 자, 인간 삶의 그 어떤 다른 그러한 area 영역에서인 것처럼. 자, whatever special rights fans may possess are limited by a corresponding set of obligations, and fans who never think about how they can be better fans, even as they confidently opine about what athletes owe them, are hardly fulfilling their end of the bargain. 자, 이거 동사 여기에요. 자, 그럼 갑니다. 자, whatever, 뭐든 간에 special right. 여기 괄호 열고 닫아야죠. 팬이 소지하고, possess가 소유하다죠. 팬이 소유할지도 모르는 그 special right, 특별한 권리가 뭐든 그건 are limited, 제한되고요.
아, 이거, 아, 동사 저 이미 나왔네. 아, 이거 좀 이따 할걸. 이거 좀 이따 하자. 미안하다. 아, 지우지 말고 놔둬보라. 잠깐만 놔둬라. 자, 갑니다. 팬이 소유할 자기들이 갖고 있는 이 권리라는 게, 이거 권리야. 어이구. 어이? 이 권리라는 게, 특별한 권리라는 게 whatever, 뭐든 그것은 제한된다. 누구에 의해서? 그 상응하는 세트에 의해서. 무슨 세트? 의무감 세트. 그러니까 권리가 있잖아. 그럼 당연히 의무도 있잖아. 그 세트에 의해서 어쨌든 제한되지 막 무궁무진한 게 아니다. 받기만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또 어떤 사람? 여기까지네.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동사가 여긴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떤 팬? 정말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야. 뭐에 대해서? 어떻게 그들이 더 나은 팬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주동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even 심지어 as 그들이 자신 있게 opine 여기 말할 때도 뭐에 대해서 운동선수들이 그들에게 어떤 것을 해야 된다고 말할 때조차도 뭐 말할 때조차도 어? 조차도? 아, 때에도 그럴 때에도 그들이 어떤 팬이 더 나은 팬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이런 팬들은 결국 hardly 거의 뭐 맞는이죠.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 거의 뭐다. 자, 여기 their end of the bargain 돼 있죠. fulfill 이거 뭐의 의무를 다하다. fulfill 이거 일종의 숙어처럼 뭐의 의무를 다하다. 그러면 그들은 거의 팬의 자기들의 의무를 다하지 hardly 않는 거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니까 팬과 스포츠 선수 간의 그런 영역에서 팬이 자기들의 권리를 주장하려면 그에 상응하는 의무 또한 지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게 주제다. 자, 주제 할게요. 선수들이 자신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만 생각하는 팬들은 자신들이 가진 의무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한다. 이게 주제입니다. 영어로 the right of fans. 자, 팬의 권리는 should 뭐를 해야 돼? Should be 자, 동반돼야 돼. Accompanied. 이거 accompany. Accompanied. 자, 동반돼야 된다. By 뭐에 의해서? Obligation 의무와 동반돼야 된다. Toward 뭐를 향해? 뭐를 향한 그 운동선수들 athlete 그리고 츠. 자, 운동선수들을 향한 그런 의무까지도 같이 동반돼야 한다. 자, 이거를 한 문장 요약으로 써봤거든요. 자, 한 문장 요약으로 쓰는 거 영어로 낼 거다. 자, 일종의 주제를 한 문장 요약한 거니까 주제를 생각하면서 외우면 쉽게 외워지겠죠. 자, 누구와 누구의 관계는 팬과 운동선수 and players. 자, athletes 간단하게 그냥 players로 쓸게요. 운동선수와 팬의 관계는 should be 어때야 돼? 상호 간의 관계여야 한다. Mutual one이어야 한다. 즉 mutual 관계. 저기 왜 relationship을 또 두 번 쓰기 싫어 one을 받았죠. 그리고 in which 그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둘 다 both sides는 뭐 해야 돼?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not only 주장하다. 뭐 claim their right 그들의 권리를 주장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뭐도 해야 돼? 충족시켜야 돼. 충족시키다. Meet 이거 만나다 아니에요. 충족시키다예요. 자, 뭐를 충족시켜야 되냐면은 그들의 의무.
의무도 충족시켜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 되는 단어 뭐 돼? Mutual. 충족시켜야 돼. 의무를. 뭐뿐만 아니라 그들의 권리. 자, 빈칸 뚫으면 이 안에 넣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관련 속담도 낼 거야. 이게 뭐야? 서로 서로 주고받아야 된다 소리지. 그래서 one good turn deserves. 자, deserves 뭐 말 자격이 있다죠. Another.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글자 왜 이렇게 올라갔어? 선행에는 선행으로 베풀어야 한다. 받은 게 있으면 너도 줘야 된다. 즉, 너도 의무를 다해라. 자, 그 다음에 밑에 내용 정리 들어갈게요. 간단해요. 자, 누가 팬들이 자, 권리만 생각을 하면 좋은 친구 아니라 그랬어. 그러니까 예시에서 들면 좋은 친구 아니게 된다 그랬고, 자, 바람직하지 않은 관계가 어떤 관계죠? 일방적 관계라 그랬죠? 한쪽에서만 요구하는 일방적 관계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뭐라 해서 팬은 권리랑 의무 둘 다 해라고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뭐 이거다, 그죠? 자, 서술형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깍딱이 다 지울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여기요. 요 문장이요. 이거 서술형. 자, 접속사 하나 있어요. 어디 있죠? 비슷하게도 similarly 있었죠? 요거.
왜냐면 앞에 친구 예를 했잖아. 그 다음에 얘 비슷하게 팬도 말이야 하면서 또 시작하니까 됐고, 그 다음에 속담 적었고 한 문장 요약 적었고, 자, 이제 어법 하면 된다. 어법 갈게요. 첫 번째 갑니다. spend 시간 돈 ing, spend 시간 돈 ing. 어법 1. 2번 이거 주동이 나오죠. 그들이 뭐뭐 하는 것, 요거 2번. 운동선수들이 해줘야 되는 것. 자, 3번에 여기 것 또 나오죠. 그들이 뭐뭐 할 자격이 있다는 것. 요거 3번. 자, 4번은 without DSM 뭐 되면 안 된다고요? Being given 안 된다고요. 얘들이 직접 그런 생각의 순간을 가지는 거지. 즉 주는 거지. 그래서 요게 4번. 자, 5번 여기 동사, 이거 단수 동사 나오죠. 자, 단수 동사 나와. 주어 누구지 찾아야죠. 어디 있더라? 주어는 one 여기네. 이게 주어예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싹 다 꾸몄죠. 그래서 단수 동사 요게 5번입니다. 자, 6번이요. 자, 여기 동사, 여기 복수 동사 왔어요. 주어 찾아야죠. 주어 어딨어? fans죠. 요렇게 복수 주어 왔어요. 요거 6번. 그 다음에 seriously 부사, 이거 형용사로 serious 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서는 형용사일 필요 없는 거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요거 7번이. 8번에 여기 are이 왔어요. 복수동사죠. 자, 주어 찾아볼게요. 어디서? 여기 있네요. Whatever special rights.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그 어떤 특별한 그 뭐고 저기 권리들이더라도. 여봐요. 복수주어 왔죠? 그래서 복수동사 are 여기 8번. 자, 마지막 9번 are이죠? 복수동사. 주어가 누구대? Fans who 여기였죠. 여기. And는 저 앞에 주어도로 따로 있고 이거 9번 하겠어요. 자, 그래서 위에 정리하면요.
자, 서술형 하나 있고요. 어법이 9개고요. 자, 속담 하나 있고요. 한 문장 요약 있어요. 그리고 접속사 이렇게 한 개 있습니다. 자, 20번 끝났어요. 수고했습니다. 21번 시작할게요.